Yes, I am. Do you know where that is? The cat knows.
안녕하세요. 동아리 활동실을 가고 있는데요. 너는 저쪽 청소해, 알겠지? 난 이쪽 청소 중. 아. 네, 제가 오늘 앙트러프러너십 동아리에서 어, 각자 관심이 있는 기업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발표하는 날인데 어, 제가 너무 준비를 열심히 했더니 너무 떨려요. 그래서 이렇게 약간 정돈을 하고 네, 잘 하고 오겠습니다. 화이팅!
저는 금융인이 되고 싶은데요. 제가 생각하는 세상을 바꾸는 금융인은 의사소통 능력, 그리고 꼼꼼함, 정보 습득력이 해야죠. 금융 지식을 기르려면 학습 능력을 길러야 됩니다.
저희 지금 모의 면접 보러 가고 있어요.
일 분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동명생활경영고등학교에서 온 신지원입니다. 어, 저는 이 학년에 아동산업 마케팅과를 나와서 회계 관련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원래 이 학년부터 우리 학교는 회계 과목이 있지만 일 년 먼저 자격증 준비를 하면서 회계 분야에 되게 흥미를 느꼈다. 그러면서 이 급 외에도 다른 급수를 많이 따왔고.
네, 저희는 오늘 동아리 활동 마지막으로 활동일지 작성을 하러 가겠습니다. 네, 오늘 하루의 마지막인 활동일지 작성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동아리실에 아무도 없는 걸 확인했으니 정리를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동명생활경영고등학교 앙트러프러너십 동아리의 하루를 탐방해 보았는데요. 여기서 저의 브이로그를 마치겠습니다.